부끄럽네. 제가 왜 대학원에 지원을 하게 되었는지, 시험 썰, 합격 꿀팁, 내가 짱이야, 나야 나, 약간 이런 마인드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춤추는 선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좀 편안한 분위기에서 이야기하는, 토크토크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바로 요전 영상에서 무용과 대학생의 하루 졸업편을 올렸었죠. 제목에서부터 벌써 알아채셨겠지만 제가 대학원 석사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오! <laughs> 졸업을 하자마자 또다시 바로 입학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네요. 네. <laughs> 한예종은 학사를 예술사, 석사를 전문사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는 한예종 창작과 전문사에 어, 최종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십일월 십사일날 시험을 봐서 얼마 전에 합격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왜 대학원에 지원을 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실 것 같은 시험 썰, 합격 꿀팁, 약간 이런 것들을 한번 편안하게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아, 조명이 너무 세가지고 인중에 땀이 계속 나네요. 음, 원래는 제가 대학원에 지원을 할 마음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창작과는 예술사랑 전문사랑 커리큘럼이 거의 비슷해요. 제가 배웠던 거를 또 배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 동기들도 그렇고 후배들도 그렇고 똑같은 거를 또 배울 건데 굳이 가야 하나, 약간 이런 마인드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맞아, 어차피 똑같은 거 또 배울 건데 굳이 가야 하나? 약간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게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만약에 스무 살 때 들었던 수업을 대학원 일 학년 때 듣는다고 했을 때 과연 똑같을까요? 아니죠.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스무 살 때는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 들었더라면 전문사 일 학년 때는 그 시간이 있잖아요. 지나온 시간이 있기 때문에 육 년, 칠 년 동안 학교를 다니면서 경험한 것들, 배웠던 것들이 그때보다는 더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수업 내용을 내 거화 하는 것이 확실히 차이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무언가를 배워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계기가 일 번, 저는 일단 춤을 추는 게 너무 좋아요. 계속 평생 춤출 것 같아요. 이 번, 올해 제가 클래스 백일 온라인 클래스도 열게 되었고, 그리고 탄츠스테이션이라는 곳에서 오프라인으로 일반인 분들에게 무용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계속해서 춤을 알려드리고 무용을 알려드리려면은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이 더 많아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야 제가 더 많은 것을 풍부하게 알려드릴 수 있고 신뢰를 하고 저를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에게는 이제 큰 꿈이 있습니다. 드림! 목표가 있는데요. <laughs> 저로 인해서 춤에 별로 관심이 없던 사람들도 춤에 관심이 생기고 춤을 사랑하게 되고 춤추고 싶어지고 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춤을 출 수 있게 하는 그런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정말 큰 목표예요. 정말 큰 목표인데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겠더라고요. 제가 너무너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계속 공부를 해야겠다. 더 많은 것을 배워야겠다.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그래서 전문사, 석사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가장 큰 지원 동기인 것 같아요. 아마 창작과 전문사 입시 이런 영상이 유튜브에 처음이지 않을까 싶은데 입시 준비 과정은 이랬습니다. 원래 영어 시험, 면접, 춤 구성, 개인, 작품, 발표 이렇게 네 가지를 보는데 이번에 코로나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영어랑 자기 작품, 개인 작품이 없어지고 면접 그리고 춤 구성 이렇게 두 가지만 봤어요. 그 대신 면접에서 영어 인터뷰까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자기 작품도 없고 영어 시험도 없어졌으니까. 영어 시험은 뭐 무용에 관련된 단어라든지 춤 작품에 관한 그런 거를 서술하시오 뭐 이런 시험이 있었어요. 원래. 그게 사라졌어요. 그래서 어? 저는 너무 좋았죠. 왜냐면은 하나가 줄었으니까. <laughs> 그게 막상 좋은 것만은 아닐 수도 있겠더라고요. 왜냐면 삼 분 안에 모든 거를 다 보여줘야 하니까. 이제 춤 구성은 뭐냐면 시험 당일날 동시에 주제가 발표가 돼요. 그래서 그 주제를 보고 두 시간 안에 삼 분짜리 작품을 본인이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무를 하라 이거죠. 그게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또 결코 쉬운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뭐가 나올지 모르는데 어, 두 시간 안에 삼 분짜리 작품을 만들어라. 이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는 준비, 입시 준비를 춤 구성 위주로 했었어요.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스터디 그룹처럼 만들어서 저희끼리 이제 주제를 하나 가지고 한 시간 안에 삼 분짜리의 작품을 만들어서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하기. 약간 이런 식으로 몇 번 해봤었어요. 시험 치기 전까지. 근데 그게 엄청 많이 도움이 됐거든요. 그리고 영어 면접, 자기소개 영어를 준비했었습니다. 사전에 이제 자기소개서랑 그리고 포트폴리오, 본인 포트폴리오를 학교에 보내요. 그러면은 미리 교수님들께서 그걸 받아보시고 읽어보세요. 질문을 자기소개서랑 포트폴리오를 보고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굉장히 잘 적어서 보내야 하는데 저는 진짜 열심히 적어서 보냈어요. 한글 자기소개서를 영문으로 번역을 해서 달달달달 외웠어요. 그래서 별로 어렵지 않게 면접을 봤던 것 같아요. 진짜 자기 직전에도 눈 감고 샬라샬라샬라샬라샬라 막힘없이 나올 때까지 계속 반복했어요. 어. 그랬더니 진짜로 다 외워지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준비를 계속 했었어요. 특별하게 했다기보다 좀 자주 꾸준히 했던 것 같고, 그리고 드디어 입시날 여덟 시 반부터 입실이었는데 한 여덟 시 십 분부터 있다가 기다리고 있다가 한 사십 분쯤에 들어갔어요. 큰 강의실이 있는데 큰 강의실에 지원자들이 모두 앉아 있었어요. 모여서 거기서 앉아가지고 대기를 하고 있는데 수험 번호 순서대로 면접을 본대요. 면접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춤 구성을 보는 거였거든요. 근데 제 수험 번호가 거의 끝에서 한 세 번째? 네 번째? 이 정도인 거예요. 그래서 하, 망했다. 그렇게 두 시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두 시간 정도 가만히 앉아가지고 진짜 뭐 하지도 못하고 뭐 핸드폰이 있나요? 뭐가 있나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영어 자기소개서 그거만 계속 반복해서 써보고 괜히 중얼거려보고 그거 말고는 할 게 없는 거예요. 근데 너무 졸리고 히터도 빵빵하게 틀어주시니까. 그런데 또 거기서 졸면 안 되거든요. 기 빨려요. 졸지 말자. 정신 똑바로 차리자 해서 그래서 화장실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커피도 먹고 하면서 버텼어요. 근데 이제 서서히 제 차례가 다가오더라고요. 그때부터 조금씩 떨리는 거예요. 물론 제가 다 아는 교수님들이지만 그래서 더 떨리는 거 알죠? 저를 다 아시기 때문에 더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짐을 챙겨서 면접실로 갔죠. 제 앞번호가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딱 들어갔어요. 딱 하, 자고 오자 하면서 이제 심호흡 한번 하고 딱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제가 진짜 우렁차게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 되게 뭔가 분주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뭐 다행히도 면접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었어요. 되게 되게 편했고 딱 오 분씩만 면접을 보는데 어, 그 오 분이 순삭이었어요. 순삭! 진짜 수다 떨다가 나온 기분? 어, 교수님들께서 되게 편하게 대해주셨고 실기과 교수님들, 창작과 교수님들 다 계셨거든요. 그리고 유튜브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laughs> 뭐 유튜브를 하기 전과 후에 너의 변화가 있느냐, 어떻게 하다가 시작했냐, 뭐 학교 생활을 뭐 유튜브에 많이 올렸다더라, 그런 질문을 엄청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 얘기만 하다가 끝난 것 같아요. 그런데 딱 들어가자마자 첫 질문이 영어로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봐라 이거였거든요. 그 샬라샬라샬라 외웠던 거를 샬라샬라샬라샬라 얘기를 했어요. 이게 진짜 반복 연습이 중요한 것 같아요. 반복을 계속 했다 보니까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딱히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음. 그래서 영어 면접은 잘 마무리했던 것 같아요. 면접은 접수 번호대로 하는데 이제 실기 순서는 공을 뽑는 거거든요. 뭐 아무거나 뽑아야겠다 하고 그냥 손 집어넣어서 이렇게 딱 뽑았는데 <gasps> 어머 세상에, 일 번이 나온 거예요. 일 번. Oh my god. 제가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일 번을 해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얼마나 많은 시험을 쳤겠어요. 근데 일 번이 된 적이 없거든요. 딱 일 번이 나온 거예요. 공에 딱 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모르겠어요. 근데 일 번이 나왔는데도 기분이 그렇게 막 나쁘지가 않은 거예요. 어? 차라리 잘 됐다 약간 이런 느낌도 싹 지나가면서, 왜냐면 너무 오래 기다렸잖아요. 두 시간 동안 면접을 기다려가지고 좀 지쳐 있었거든요. 면접을 끝에 보고 실기를 맨 앞에 보면은 교수님들 입장에서는 제가 방금 봤던 얼굴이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좋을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별로 순서에 신경 쓰지 않고 열심히 두 시간 동안 준비했던 것 같아요. 그러고 이제 조금 몸 풀고 있으니까 바로 이제 주제 발표한다고 이렇게 무슨 종이 큰 거를 갖고 오더라고요. 종이 큰 거 딱 갖고 오더니 딱 열두 시 반 땡 하자마자 공개를 딱 했어요. 주제가 뭐였냐면 본인이 가지고 온 소지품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두 개도 아니고 하나만 선택해서 춤을 구성하시오, 요거였어요. 헉, 제가 가장 싫어하는 게 오브제를 활용한 거거든요. <laughs> 근데 오브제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oh my god. 음, 오케이. 원래 춤 구성 시간이 두 시간인데 한 시간 반만 준다는 거예요. 또 난 일 번인데 뒷번호인 사람은 연습이라도 더 할 수 있지. 근데 저는 한 시간 반만 하고 딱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어쨌든 딱 그 주제를 보자마자 큰일 났다. <laughs> 나 뭐 하지? 내가 뭘 갖고 왔지? 하면서 가방을 일단 뒤지기 시작했어요. 진짜 뭐 오만 개 다 있었어요. 뭐 옷걸이도 나오고 뭐 파우치 안에 뭐 향수, 립스틱, 지연서 꼽아놨던 파일, 연필, 노트, 진짜 할 만한 게 없는 거예요. 진심 이십 분 동안 계속 앉아서 생각만 했어요. 하, 진짜 깜깜한 거예요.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일단 정신을 차리자 해서 어쨌든 하나를 해야 되고, 내가 춤을 췄을 때 가장 춤을 잘 출 수 있는 그런 소지품 하나 택하자, 요거였어요. 그래서 선택한 게, 그게 지금 여기 있나? 찾았어요. <laughs> 요거였거든요. 요게 제 수험표예요. 수험표고 <laughs> 구겨지는 게 싫어서 이렇게 파일에다, 이게 뭐야? 파일, 이게 종이 꼽는 거. 이게 뭐라고 하냐? 근데 이거를 들고 갔었어요. 제가 이거를 소품으로 쓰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수험표를 빼고 요 파일 가지고 제가 춤을 췄습니다. <laughs> 나름 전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삼 분 짰던 거를 그대로는 아니더라도 거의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는 보여드리고 나왔어요. 그리고 제가 스스로 하면서 부끄럽지가 않았어요. 부끄럽지 않았고 집중도 잘 됐었고 땀을 엄청 흘리고 나왔어요. 그런 거면 진짜 잘한 거거든요. 열심히 했다라는 거니까. 빠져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집중해서. 이 친구로 막 얘를 돌렸다가 막 이렇게 막 흔들어서 막 소리도 냈다가 막, 막 소리도 지르고 막 춤도 추고 막 그랬어요. 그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는 보여드릴 수 없죠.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나름 알차게 잘하고 나왔다
자, 이제 오 분 뒤에 들어갈게요. 일 번 준비하세요.
하시는 거예요. 이제 준비를 하려고 이제 거울을 이제 봤어요. 머리 정리하려고 이제 딱 봤는데 제가 목티를 입고 있었어요. 목티. 근데 <laughs> 진짜 너무 열심히 이제 춤 구성을 한 거예요. 두 시간 동안. 그러니까 막 땀이 엄청 난 거예요. 마스크 끼고 계속 해야 되거든요. 근데 막 겨드랑이에 땀이 엄청 나 있는 거예요.
그때 제가 와인색 목폴라 입고 있었는데 하, 너무 열심히 했다 해가지고 급하게 좀 이렇게 <laughs> 좀 이렇게 말리고 이렇게 딱 들어갔죠. 티엠아이다, 티엠아이. 티엠아이 하나 추가하자면은 제가 면접 때는 춤선 보들 목폴라티 흰색 아이보리 그거랑 밑에는 춤선 바오 팬츠 검정을 입었고요. 실기 때는 춤선 보들 목폴라 와인 컬러랑 춤선 찰랑 바지 입었습니다. all 춤선으로 풀 세팅해서 시험 봤습니다. 그래서 합격했다고요. 무용복은 뭐다? 춤선. 합격 옷은 뭐다? 춤선. 땀을 좀 말리고 이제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뭐 예고도 없어. 그냥 바로 들어가래요. 제가 일 번은 처음 해보니까 일 번에게는 자비란 없어요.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서 빨리 준비해 이거예요. 일단 들어가면은 여기 막이 하나 있어요. 막이 하나 있어서 어, 교수님들은 저희를, 저를 못 보세요. 그래서 그때 한 십 초 정도 가만히 서서 심호흡하면서 이제 제가 뭘 할지 이제 마지막으로 점검하고 심호흡하고 들어갔죠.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시작을 하래요. 그때부터 타이머를 잰다고. 제가 일 번이다 보니까 그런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분주하고 약간 산만한 거예요. 분위기 자체가. 뭔가 지금 시작해버리면은 집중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저도 그렇고 보는 사람도 그렇고. 그래서 기다렸어요. 조용해질 때까지. <laughs> 조금 조용해질 때까지 기다렸어요. 기다렸더니 조용해지더라고요. 그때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무용실에서 얼마나 많은 수업을 듣고 얼마나 자주 들락날락 했는데 굉장히 낯설더라고요. 그리고 일 번이다 보니까 딱 들어갔을 때 굉장히 공기가 차가워요. 뭐 앞사람이 좀 땀을 흘리고 이렇게 계속 춤추고 나오면은 좀 따뜻하거든요. 그런 것도 없어. 굉장히 차갑고 마치 시멘트 공간 안에 들어가는 기분이었어요. 네. 이제 하다가 제가 너무 집중을 한 나머지 <laughs> 이렇게 바닥에서 뭔가를 하는 동작이 있었는데 하다가 턱을 바닥에 팍 찍은 거예요. 너무 아팠어요. 근데 그때는 몰라요. 부딪힌 티를 내지 말아야지. 이게 일단 일 번이어서 그 다음을 집중하려고 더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딱 하고 나오니까 왠지 모르게 여기 너무 아픈 거예요. 아 맞다, 나 아까 부딪혔지? 근데 그 다음날 보니까 여기 멍들어 있는 거예요. 진짜 아팠어요. 진짜 세게 팍 박아가지고 탁 이렇게. 근데 그만큼 진짜 저 스스로 좀 많이 집중을 하고 춤추고 나온 것 같아요. 나왔는데 기분이 제가 열아홉 살 때 또 입시를 봤잖아요. 창작과. 그때 끝마치고 나오는 기분이랑 너무 똑같은 거예요. 그때도 뭔가 막 완벽하게 막 잘하진 않았었어요. 조금 넘어질 뻔도 하고 약간 이랬었는데 기분은 좋은 거예요. 그렇게 잘하진 않았는데도. 근데 이번에도 뭔가 막 그렇게 막 엄청 잘했다 이건 아니지만 막 턱도 박고 막 그랬지만 기분은 좋았어요. 제가 좀 뭔가 다 보여주고 나왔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서 그날 하루 되게 기분 좋게 어, 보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육 일 뒤에 이제 결과가 발표가 났는데 진짜 결과를 못 보겠는 거예요. 오후 다섯 시에 발표가 난다 그랬는데 제가 그때 탄츠에서 춤추고 있었어가지고 결과를 바로 확인을 못했어요. 그래서 여섯 시 반쯤인가? 그때 이제 확인을 했는데 막 저보다 막 저희 오빠랑 막 엄마랑 아빠가 막 더 막 걱정하고 막 긴장돼가지고 잠도 못 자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연락이 없으니까 다섯 시 분명히 결과 난다 했는데 여섯 시 반이 되도록 연락이 없으니까 다들 이제 뭐야 떨어진 거야? 약간 이렇게 된 거죠. 막 다들 결과 어떻게 됐냐고 계속 전화 오는데 좀 있어봐라, 좀 이제 확인하려고 하니까 이러면서 <laughs> 계속 주변에서 그러니까 저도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수험번호 탁탁탁탁 치고 이름 치고 주민번호 뒷자리 치고 이제 엔터만 누르면 돼요. 근데 그 엔터를 못 누르겠는 거예요. 어떡해? 봐야지. 내가 안 보면 누가 봐. 그래서 괜히 수험번호 한 번 더 보고 내가 수험번호 잘 맞게 적었나? 약간 이런 거 있죠. 하고 엔터를 딱 눌렀어요. 딱 누르고 숨 안 쉬었어요. 이렇게 된 거예요. 짜자자잔 짜잔 짜잔. 아, 모니터가 왜 이렇게 더럽지? 대박 사건. 대박 사건. 그때 스타벅스에서 혼자 봤거든요. 주변에 막 사람들 막 작업하고 있는데 그런 거 다 무시하고 그냥 막 좋아가지고 막 아! 이러고. 예체능 전공이신 분들에게 제 경험을 통한 꿀팁을 살짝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입시장에 가면은 절대 친구들이랑 얘기를 많이 하지 마세요. 같은 예고 친구들 뭐 혹은 같은 학원 친구들이 많을 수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같이 이제 떨리니까 막 얘기하면서 이제 긴장을 풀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나 자신한테 집중할 시간을 빼앗기는 거예요. 그냥 본인한테만 집중하고 뭐 친구랑 아예 얘기를 하지 마라 이게 아니라 너무 많은 얘기를 하지 마라. 말을 많이 하지 말고 기를 자꾸 모으세요. 나 자신한테 계속 집중하면서 계속 기를 모으시고, 그리고 반대로 딱 입시장에 갔는데 나 혼자처럼 느껴질 때 있죠. 아는 애 한 명도 없고 막 쟤네들은 같은 학교인 것 같고 쟤네들은 같은 학원인 것 같고 그래서 굉장히 외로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때가 절호의 기회입니다. 절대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본인한테만 집중하세요. 조용히 구석에 가서 몸 푸세요. 그게 최고입니다. 제 주변에 합격한 친구들 보면은 대부분이 조용하게 혼자 구석에 가서 몸 풀었던 친구들, 아, 그런 친구들이 붙었습니다. 그리고 절대 화장은 하지 마시고, 다른 학교는 모르겠는데 저희 학교는 절대 화장은 안 됩니다. 학부는, 전문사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입시장 가면은 속눈썹을 연장해가지고 막 눈이 새까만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 좀 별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비추합니다. 안 하는 게 더 예뻐요. 선생님들께서 추천을 하시는 경우가 있대요. 그래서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오히려 눈이 더 답답하고 조그만하게 보일 수가 있거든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남들이랑 비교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본인만 잘하면 돼요. 막 쟤는 저렇게 잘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못하지? 그렇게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본인이 준비한 만큼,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그만큼만 하고 오면 돼요. 입시장 가서 막 와, 진짜 유연하다, 진짜 몸매 완전 예쁘다 이렇게 보지 마세요. 물론 보이면 어쩔 수 없어요. 저도 그랬어요. 어, 쟤 진짜 키 크네, 쟤 진짜 잘한다. 그런데 그냥 거기서 끝내세요. 아니야, 난 내가 최고야, 내가 짱이야, 나야 나. 약간 요런 마인드 중요합니다. 최면 거세요. 그날만큼은 그렇게.
그날만큼은 그래도 됩니다. 심사위원들 쫙 앞에 계시고 본인 혼자 딱 들어갈 때 그때도 기에 눌리지 마시고 본인 스스로를 믿고 내가 이만큼 연습했으니 이만큼 보여주고 오겠다라는 이 확고한 이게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그 공간의 기운 그리고 교수님들의 기 거기에 눌리지 않고 본인이 준비한 걸 다 보여주고 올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보여주려면 그 전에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거. 여러분들이 아마 다들 엄청난 노력을 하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 그 노력한 만큼 결과도 좋아야 하니까 그 노력한 거를 꿍꿍꿍꿍꿍 뭉쳐서 그때 한 번에 발산 빡 하고 오자 이거죠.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인스타그램에 최종 합격 사진을 올렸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디엠으로 언니 제가 몇 년 전, 이 년 전에 뭐 언니 우연히 버스에서 봤는데 그때 기억하시나요? 제가 이번에 한예종 무용과에 합격했어요. 이렇게 메시지가 오신 거예요. 그거 보고 진짜 너무 신기하고 약간 뿌듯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분도 저도 이번에 실기과에 합격했습니다. 이렇게 어떤 학생분께서 메시지가 오신 거예요. 그래서 뿌듯뿌듯 왕뿌듯. 제가 다시는 입시란 없겠지라고 생각했었는데 요 몇 달을 굉장히 설레고 긴장되면서 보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좀 집 구조, 방 구조를 좀 바꿔봤어요. 어떤가요? 좀 더 집중이 잘 되는 그런 기분이 들지 않나요, 여러분? 오늘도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들은 아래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아뿅!